블록체인을 이해하고 나서 제가 제 인생으로 한번 도전해볼 만한 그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고서 블록체인 한 지가 거의 한 사 년이 됩니다. 그동안 이제 많은 과정이 있었는데요. 감정이 복받치네요. 네, 오늘이 저희 앤더스 체인이 세상에 처음 알리는 공식적인 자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아까 축사하신 분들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제가 생각하는 미래 세상하고 제가 왜 앤더스 체인을 개발하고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에게 제가 생각하는 우리나라 블록체인 산업의 발전 방향에 대해서 앤더스하고 연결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게 앤더스체인의 디자인 로고하고 그 다음에 앤더스체인이 발행하는 암호화폐 그 심벌입니다. 예쁘신가요? 아, 제가 싫으신가요? <laughs> 어떠세요? 예. 돈 좀 드린 겁니다. <laughs> 제가 강의를 굉장히 많이 하는 사람인데요. 오늘 같은 날은 조금 떨리네요. 그러니까 떨릴 수밖에 없죠. 제 얘기를 해야 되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앤더스체인의 비전 및 목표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저희 앤더스가 앞으로 어떤 사업 전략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갔으면 하는 그 저희의 생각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블록체인에 대해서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 오해를 합니다. 아까 우리 김영준 그 암호, 고려대학교 암호화폐 센터장님께서 제가 정의하는 블록체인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저게 맞습니다. 분산, 여러분이 많이 듣고 있는 분산 옷장이나 암호화폐라는 단순한 개념이 아니고요. 블록체인은 우리에게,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컴퓨터입니다. 그래서 컴퓨터라고 블록체인을 만약에 이해할 수 있다면 그냥 쉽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블록체인은 뭐다? 컴퓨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블록체인이 컴퓨터라고 그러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블록체인은 글로벌 신뢰 컴퓨터 의미는 전 세계 컴퓨터들을 다 모아서 그냥 하나의 컴퓨터처럼 동작하는 그런 컴퓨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강의할 때 항상 하는 얘기가 다른 건 다 잊어버려도 블록체인의 정의가 뭐다? 컴퓨터라는 것만 이해해달라. 그리고 블록체인이 굉장히 어렵다고 얘기들 하시는데 블록체인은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 컴퓨터라고 생각하는 순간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정말로 블록체인을 이해하시려면은 블록체인은 컴퓨터라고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컴퓨터를 이해하셔야 블록체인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를 모르고서 블록체인을 이해하시려면 상당히 어렵겠죠. 그건 당연한 거죠. 근데 우리는 컴퓨터 자세히 몰라도 컴퓨터가 뭐라는 게 머릿속에 있고 최소한 컴퓨터를 가지고 쓸 줄 아시잖아요. 제가 말씀드린 건 바로 블록체인을 여러분은 모르셔도 됩니다. 그냥 블록체인을 사용하고 쓸 줄만 아시면 된다는 거죠. 만약에 블록체인을 컴퓨터로 이해하시면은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모든 논리는, 모든 사업의 전개는 이 그림에 있습니다. 제가 거의 한 팔백여 회 이제 강연하고 이제 강연을 하고 다니는데 그때 일반인들이나 전문인들이, 전문가든 가장 좋아하는 게 이 장표입니다. 스마트폰이 뭐냐? 스마트폰은 전화기가 아니고 컴퓨터지 않습니까? 여러분 스마트폰에 대해서 스마트폰에 대한 하드웨어 아키텍처라든지 또는 스마트폰에 대한 운영체제 이론 같은 거 모르시잖아요. 하지만 뭔지 모르겠지만 스마트폰을 잘 쓰시잖아요. 마찬가지라는 거죠.
블록체인을 컴퓨터로 이해하시면은 저 스마트폰 대신에 블록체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블록체인도 컴퓨터이기 때문에 제가 하는 일은, 제가 하는 일은 저 블록체인 컴퓨터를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블록체인 컴퓨터를 돌릴 수 있는 운영체제를 만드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블록체인 컴퓨터를 쓸 수 있는 컴퓨터 언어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거를 알고 싶으시면 굉장히 어렵죠. 컴퓨터에 대한 개념도 이해하셔야 되고 운영체제가 뭔지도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컴퓨터 언어까지 아셔야 되니까. 그러니까 저, 근데 여러분들 스마트폰 알고 싶은 생각 별로 없으시잖아요. 쓸 줄만 알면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여러분 앞으로 저희가 오늘 이 시점 이후로는 엔더스체인이라는 블록체인 컴퓨터를 사용하실 줄만 안다면 된다는 겁니다. 엔더스체인에 대한 신뢰성은 저희가 보장을 해드린다고 말씀드리고요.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우리나라 국내 암호산업, 암호산업의 발전, 그리고 제가 왜 블록체인을 하게 됐는지는 저 블록체인 밑에 있는 블록체인 컴퓨터 개념이 아니라 저 위에 있는 스마트 계약이라든지 dApp이라든지 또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토큰 생태계, 암호 경제라는 거를 하고 싶어서 사실은 블록체인을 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아마 이런 얘기 많이 들을 겁니다. 블록체인이라는 컴퓨터 위에 이제 앞으로 미래 세상은 token economy가 되겠다. token economy가 열릴 것이다. 그러니까 토큰 경제가 생길 거죠. 그리고 블록체인이라는 게 컴퓨터로 인식되는 순간 블록체인의 응용 분야가 어디냐? 그 질문은 현재 컴퓨터의 응용 분야가 어딘지를 묻는 겁니다. 현재 컴퓨터 응용 분야는 everything이잖아요. 컴퓨터 응용 안 하는 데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블록체인 응용 분야는 금융이나 물류나 이런 개념이 아니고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서비스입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서비스는 블록체인 위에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그걸 위해서 저희 <clears throat> 여러분이 좀 더 토큰 생태계를 잘 만들고 편하게 만들고 편리하게 만드는 거를 저희 목표로 엔더스체인이라는 블록체인 플랫폼을 만든 것이 엔더스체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왜 블록체인을 하냐면요. 저는 그래서 저는 원래 암호학 박사입니다. 제가 이십 대 때 삼십 대 원했던 세상은 암호학 세상입니다. 그때는 제가 암호 세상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암호 세상을 했던 이유는 사실은 이거예요. 우리 개인들의 인권을 보호하는 게 암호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암호랑 제가 알고 있는 암호학은 전혀 다릅니다. 제가 남들한테 별로 재미도 없고 어렵고 그 다음에 인기도 없는, 그 당시엔 인기도 없는 암호학을 왜 그렇게 깊이 팠느냐. 제가 원했던 세상은 소위 말하는 강자들한테 정부나 또는 페이스북이나 네이버 같은 그런 위대, 그런 큰 세력들 앞에서 제 정보를 지키고 싶어서 그 정보를 지키는 유일한 기술이 저는 암호 기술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암호 세상을 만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실패했습니다. 왜? 너무나 어려워요. 블록체인보다 더 어려워서 암호를 일반 사람한테 이해시키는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성공을 못했습니다. 이론적으로나 실제 구현적으로. 근데 제 인생에 있어서 제 꿈이 접혀진 거죠. 근데 이천십삼 년도에 제가 처음으로 비트코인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블록체인을 이해하면서 저는 또 다른, 또 다른 세상이 가, 가능하다는 걸 본 겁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은 제가 이십, 삼십 대 꿈꿨던 그런 세상, 우리 모두가 함께 잘 살고 우리 모두의 정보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정말 공정하고 아름다운 세상, 그 세상을 꿈꿀 수 있고 실현시킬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저는 블록체인에서 봤습니다. 그리고 그, 그 철학이 엔더스체인의 곳곳에 묻어 있습니다. 굉장히 거창한 얘기하죠. 사실 전 거창합니다. 전 거창하게 시작을 했고 나름대로 비전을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힘들더라고요. 왜 힘드냐? 꿈하고 현실은 다르더라고요. 저는 엔더스체인을 만드는 게 목표였지만 현실을 직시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부터 엔더스체인을 가지고 제가 원하던 두 번째 세상, 공정하고 신뢰성 있고 정의로운 그런 세상을 만드는 거를 사업화시키자라고 생각했던 거고요. 그 사업화를 위해서 엔더스라는 회사도 창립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엔더스 체인, 엔더스에서 우리가 원하는 세상은 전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저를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더라도 저는 함께 더불어 잘 사는 세상을 만들고 싶은 겁니다. 함께 잘 사는 겁니다. 그 함께 잘 사는 세상이 어떻게 엔더스 체인에 들어가는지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그 블록체인을 하게 되면 약간은 기술적인 내용이 필요한데요. 이게 현재 블록체인에서의 세 가지 문제입니다. 첫째는 뭐냐? 합의 알고리즘.